자, 두 칸, 두 칸 가면은 두 칸 떨어지고 <clears throat> 두 가지 공격 할 수 있습니다. 적이나 적의 아이콘을 탭하세요. 에임. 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. 헤드샷이 좋죠? 이거 오십 퍼센트가 확, 확률 성공인가봐. 근데 오십 퍼센트면 사실 낮은 확률이 아니거든요? 두 대 때리면 한 대 맞는다는 거거든? 오! 나이스! 야, 굳이 이거, 이거. 아! 뭐야! 아, 정밀 공격! 아, 이거 정밀 공격 안 하면 안 되네, 이거. 아! 아, 진작 알려줘야지! 정밀 공격 안 하면은 이거 그냥 때리네. 아니, 그걸. 아니, 이거 몇 대를 때려야 되는 거야? 아! 아니, 이거. 이십 경험. 비었어. 지금 내가 빈 거를 때리려고 지금 몇 대를 손해를 본 거지?